저는 디자인적인 걸 위주로 봤어요. 쏘렌토보다 좀 더 미니멀하고, 투싼도 당연히 같이 고려를 했는데 뒤에 약간, 그리고 승차감 했을 때 좀 더 이거보다 부드럽지 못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스포티지가 생각보다 옆선이 되게 수려해 보여요. 얄쌍해 보이고, 앞에 전조등 쪽 보면은 그릴이나 이게 엘이디 등 같은 게 보이면 되게 이게 예쁘거든요. 그나마 단점이라 뽑을 수 있을 것 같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게 은근 꿀렁꿀렁 거리는 그런 느낌이 저만 느낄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좀 민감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을 추천을 하시는 편인가요?
삼십만 킬로까지는 타고 싶은 생각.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
안녕하세요. 폴리의 카터뷰. 오늘 스포티지 차주분을 만나러 경기도 의왕시로 왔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네 살이고 경기도 의왕에 살고 있는 박성준이라고 합니다.
하시는 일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까요?
화장품 제조사 영업 활동을 하고 있고요. 회사는 청계천 종각 쪽으로 출퇴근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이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스포티지 Nq5 이십사 년도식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 차는 언제 구매하시게 되신 건가요?
이십삼 년도 십일월 말쯤에 이게 받았고요. 신청하고 나서 한 팔 개월 있다가 좀 받았습니다.
이십삼 년 초에 이 차 구매 예약을 하시고 작년 말에 그러면 이 차를 받으신 거네요. 몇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셨나요?
지금 한 이만 팔천육백구십칠 킬로미터 이렇게 주행하였네요.
아직 일 년이 채 되질 않았는데 뭐 삼만 킬로미터 가까이 운행을 하셨네요.
네. 네, 좀 운행을 많이 했습니다.
이전에는 어떤 차를 타셨었나요?
이전에는 저 구형 아반떼 십오 년식 몰고 있었고요.
뭐 십오 년식 아반떼를 그러면은 이십삼 년까지 뭐 팔 년을, 칠 년을 타신 건가요? 아니면 중고차로 구매를 하셨던 건가요?
아, 사, 아, 사실은 아버지가 어머니 이렇게 운행하시라고 사주셨는데 거의 운행을 어머니가 안 하셨어요. 그러다가 제가 취업을 하게 되면서 차량이 필요해서 놀고 있던 차를 좀 제가 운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오 년 정도는 제가 운행을 했었어요.
그 중고 아반떼를 타시다가 어, 이 차를 구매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이직을 그 청계천 쪽, 종각역 쪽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전에 아반떼는 경유이고 그리고 너무 준중형이고 이게 차체가 낮다 보니까 피로감이 너무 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는 에스유브이에 대해서 약간 되게 타고 싶은 로망도 있었고, 회사에서 출퇴근이 너무 한 시간 이상 오래 걸리다 보니까 차를 제 스스로 구매를 해보고 싶어서 suv 차량을 좀 이렇게 물색하게 돼서 뭐 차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구매하실 때는 얼마를 주고 구매를 하셨나요?
지금 이게 시그니처 트림인데 삼천팔백 정도 이렇게 들었고, 추가 옵션까지 넣으면은 사천만 원 정도? 취득세는 한 이백만 원 정도 따로 낸 것 같습니다.
어, 사천만 원 정도 차량 가격, 그리고 이백만 원 정도 취득세까지 해서 약 사천이백만 원 정도의 차량을 구매하셨고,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제가 너무 출퇴근 길이가 너무 길고 영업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강남이나 송파 그리고 뭐 강서 이렇게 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연비 같은 걸 생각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하이브리드가 연비도 좋고 운행할 때 조용하기도 하니까 하이브리드 suv 차량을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함께 고민했던 차량은 없으신가요?
네. 많이들 아시다시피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렇게 같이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스포티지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미혼이기도 하고 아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사이즈적인 부분을 많이 고려를 하게 됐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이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쏘렌토보다는 스포티지가 좀 더 공간감도 더 작고 미니멀하고 스포티하고, 제가 영업 활동을 하다 보니까 주차 같은 거를 되게 민감하게 많이 보거든요. 지하 주차장에 이렇게 들었을 때 워낙 협소한 공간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쏘렌토는 패밀리카 같은 느낌으로 너무 큰 감이 있어가지고 좀 더 미니멀하고 스포티한 스포티지를 좀 선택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뭐 투싼 같은 거는 같이 고려하진 않으셨나요?
예, 투싼도 당연히 같이 고려를 했는데 그냥 단순한 이유기도 한데 저희 형이 지금 투싼 신형을 타고 있기도 하고, 그 투싼의 뒤에 약간 뭉툭한 그 느낌이랑 그리고 승차감 했을 때 좀 더 이거보다 부드럽지 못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약 삼백 미터 턴하세요.
형 차를 탔을 때. 그러다 보니까 스포티지를 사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하게 들어서 스포티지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정도 운행하시면서 이 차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는 어떠신가요?
만족도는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고요. 운행하면서 특별하게 단점은 느껴지지는 않고 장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유턴하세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연비가 될 것 같은데요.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나요?
연비는 지금 복합까지 해가지고 한 십구에서 이십 정도로 계속 운행하고 있고요. 겨울을 아직 제가 겪어보진 못해서 얼만큼 떨어질지는 모르겠는데 평상시에는 고속 주행하고 이렇게 하면은 십구에서 이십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유턴하세요.
이십이 유지가 된다는 게 정말 어, 놀라울 정도의 연비인데요. 평상시에 그러면은 종로 청계천 쪽으로 매일 그 출퇴근을 하시는 건가요?
예, 맨날 출퇴근하면서 이용하고 있고요. 구매할 때 결정적인 계기가 우연치 않게 있었는데, 제가 출퇴근할 때 맨날 지나다니는 곳이 남산터널이 있는데 전기차만 저는 이게 통행료를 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해준 줄 알고 있었어요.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러다가 고민하던 찰나에 뭐 친환경 차도 어느 정도 할인이 되냐, 이렇게 통행권 끊어주신 분한테 여쭤보니까 전액 다 무료로 백 퍼센트 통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이브리드도 이게 저공해 차량인데 전액 된다고 하니 더 정말 메리트가 있고, 한 달에 세이브 되는 금액 얼추 보니까 팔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되니까, 아, 예, 통행료만 제가 편도로 갈 때 거의 사만 원 정도, 거의 그 정도
아, 통행료만요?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들었거든요. 그래서 왕복으로 한다 치면은 거의 그 정도 드니까, 아, 세이브 된 게 이 정도로 크구나 해서
아, 네.
약
좀 구매를 결정하게 된 계기도 있었습니다.
월 팔만 원이면 일 년에 거의 백만 원 가까이 온 돈을 전 차량에 비해서는 세이브를 하고 계시는 수준이네요.
근데 이게 또 강남 쪽으로 빠질 때는 이제는 무료로 하는 걸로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남산 쪽으로 종각 쪽으로 들어갈 때만 통행권을 내니까 사만 원 정도는 세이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 또 만족하시는 점 어떤 것들이 있으실까요? 장점이라든지 또 좋으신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우선은 에스유브이랑 하이브리드 위주로 보기는 했지만 저는 요새 나오는 차들이 워낙 다 옵션이나 또 smart cruise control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디자인적인 걸 위주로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포티지가 쏘렌토보다 좀 더 각진 느낌도 덜하고 미니멀하고 이렇게 날렵한 느낌도 있고, 옆에서 보면은 스포티지가 생각보다 옆선이 되게 수려해 보여요. 얄쌍해 보이고. 그래서 그런 디자인 부분도 예쁘고, 앞에 전조등 쪽 보면은 그릴이나 이게 엘이디 등 같은 게 보이면 되게 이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적인 부분도 위주로 보고, 내장 보시면 공조 시스템이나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지금 제가 선택한 이 네이비 그레이 색상 등 다 너무 디자인이 예뻐서 말 그대로 정말 뭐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서 이 디자인을 보고 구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외부 컬러는 어떤 색으로 선택을 하신 건가요?
예, 그래비티 그레이라고 거의 네이비 색상으로 보이긴 하는데 정식 명칭은 그래비티 그레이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
화이트 스포티지가 제가 생각했을 땐 주변에 이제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네이비를 선택하신 뭐 특별한 이유도 있으신가요?
화이트는 이전에 아반떼 탔을 때도 화이트를 탔으니까 이번에는 좀 다른 색상을 타고 싶은 이유도 있었고, 화이트가 은근 장 기스는 안 보이기는 하는데 때가 타면은 더 잘 보이는 느낌이 저는 좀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비 색상을 선택하게 된 것도 있고, 화이트는 또 그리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색 빠짐? 그런 게 너무 잘 보여가지고 네이비 색상 계열로 좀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차주님이 꼽으시는 이 차의 단점 같은 것도 있으실까요?
일단 여기 내장 보시면 제가 아반떼 기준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아반떼 때는 이런 버튼 타입들이 많았어요. 이게 아날로그처럼 그런 감성이 저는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다 터치식이다 보니까 예, 그 감성이 여기 비상 깜빡이밖에 없어요.
네. 아, 그 눌려지는 감성 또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터치 시스템이다 보니까 주행할 때 좀 은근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터치 감성이 아직은 어색한 건 있는데 그나마 단점이라 뽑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일 년 정도 몰았는데 은근 이 스포티지가 되게 브레이크나 이런 부분이 좀 민감한 것 같아요. 저속이나 고속일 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게 은근 꿀렁꿀렁 거리는 그런 느낌이 저만 느낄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좀 민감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차를 뭐 정차를 하다가 다시 출발을 하고 이렇게 할 때 꿀렁꿀렁 거리는 게 뭔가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스포티지 차주분들도 몇 분 정도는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어, 비슷한 경험이나 비슷한 느낌을 받으신 차주분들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의 공간감, 뭐 트렁크 크기라든지 뒷좌석 너비는 어느 정도 뭐 사람들을 많이 태울 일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보통 혼자 운행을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보통 혼자 운행을 많이 하고요. 그렇게 운행을 하더라도 가끔 이렇게 조수석에 이렇게 옆에 지인들 타고, 뒷좌석에는 거의 포커스를 많이 맞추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이전에 말했던 것처럼 미혼이기도 하고 또 따로 뒤에 사람들을 태울 일이 없어가지고 뒷좌석은 많이 고려하진 않았는데 가끔씩 탈 때 보면은 공간감도 충분히 넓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주먹 두 개 정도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여유도 있고 후방 뒷좌석을 각도 조절이 충분히 되어요. 때문에 아마 충분히 넓다고 생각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 차의 옵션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옵션은 스타일이랑 그 다음에 모니터링 팩 이렇게 두 가지 넣습니다.
모니터링 팩이 정확히 어떤 옵션인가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 바로 주의하세요.
모니터링은 전방에 주차 보조 시스템 같은 거, 후방 주차 같은 거를 보조해주는 그 시스템이랑 원격 주차 같은 거를 보조를 해줘요. 이게 주차가 생각보다 되게 협소한 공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차를 선택할 때 모니터링 팩 옵션 중 하나인 원격 주차 관련해서 되게 메리트 느꼈는데, 생각보다 안 쓸 줄 알았는데 주차 공간들이 너무 협소하고 문콕하면 또 안 되니까 키 통해서 이게 홀드 장치를 누르고 앞뒤로 따로 누르는 게 있거든요. 주차가 공간이 협소할 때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전방 같은 것도 이렇게 surround view 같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surround view가 이게 근데 또 좋은 게 삼백육십 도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공간감 볼 때 너무 좋고, 어플로 제 차를 주-, 파킹을 해놓으면 주변에 surround view처럼 이렇게 삼백육십 도 주변을 다 볼 수 있어요. 물론 자주 애용하는 건 아닌데 제가 파킹을 해서 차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어떻게 잘 있는지 보기에 좀 좋기 때문에 모니터링 팩은 기본으로 했고요.
어, 핸드폰으로 이제 본인 차를 주변을 다 이제 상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인가요?
예. 근데 사실 잘 보지는 않아요. 또 하나 좋은 게 후방 충돌 방지 보조해 주는 게 있는데, 제가 영업하다 보니까 블루투스로 이렇게 통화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발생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을 물론 잘 살펴야 되지만 못 살필 때도 있는데, 이게 갑자기 차가 긴급으로 끼거나 아니면 뒤에 사람이 있거나 했을 때 인식을 해주고 제동을 걸어줘요.
어린이 보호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안내를 종료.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되게 은근 쏠쏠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차할 때도 벽 부분에 이렇게 부딪힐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자동으로 긴급 제동을 해주는 시스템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옵션에서도 스타일을 하나 추가를 했는데, 이게 기본에, 기본 엘이디 같은 게 시그니처 트림까지는 올라가면은 어느 정도 기본 옵션으로 될 줄 알았는데 시그니처인데도 스타일링 같은 거는 따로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엘이디 부분은 아마 스포티지 고려하시는 분들은 다 적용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런 옵션을 다 추가하더라도 약 이백만 원 정도 추가가 돼서
예, 제가 알기에 한 백오십만 원, 백오십, 백육십 정도 두 개 합쳐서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비싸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충분히 애용하고 있어서. 근데 스타일 같은 경우는 좀 장점이라고는 얘기했는데 단점일 수도 있는 게, 이게 등급이 프레스티지나 노블레스가 시그니처 전 트림인데 거기에서는 포함을 안 될 수도 있더라도 시그니처는 제일 높은 트림인데 당연히 넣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따로 시그니처여도 스타일 같은 거는 따로 추가를 해야 되더라고요.
폴리의 카터뷰 채널에서 처음으로 인터뷰하는 스포티지 차량이고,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 판매량 항상 탑쓰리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높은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또 그 중에서 하이브리드 인기가 가장 높고 대기 시간도 긴 걸로 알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차량을 추천을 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하이브리드 차량은 지금 적극 추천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우수성과 장점 같은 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사시는 분들이 있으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적극 추천드리고, 정말로 실물로 보시는 분들이 다 디자인이나 이렇게 내장 같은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보다 좋게 얘기를 하시고, 승차감 같은 것도 너무 조용하잖아요. 그래서 다들 좋아하셔가지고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그러면 언제까지 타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뭐 일단은 삼십만 킬로까지는 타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계속 우선은 타고 싶습니다.
향후 오 년, 십 년 계속해서 타실 생각이시고, 뭐 이 다음에 타고 싶은 차량이라든지 뭐 드림 카 같은 것도 있으신가요?
네. 타고 싶은 차량은 같은 suv 계열 중 제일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는 포르쉐 카이엔 타고 싶습니다.
오늘 폴리의 카터뷰 보시면서 또 차주님에게 궁금하신 점이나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포티지 차주분을 만나러 경기도 의왕시로 제가 왔는데요. 어, 마침 여기 앞에 의왕역도 보이네요. 차주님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ilence speaks.